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결혼에 뜻이 없었는데 지금 남편과 연애를 하면서 마음을 확 돌려서 급 결혼을 한 케이스입니다. 제 대학교 선배였던 남편과는 두 살 차라 거리낌 없이 편한 사이로 지냈어요. 대학 생활하는 내내 도움을 참 많이 받기도 했었고 제가 믿고 잘 따르던 선배라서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와서도 자주 만나곤 했어요. 그렇게 자주 만나던 남편과 어느덧 이성의 감정을 느끼게 되었고 그렇게 연애를 했어요. 저희가 만난 지 오 년의 시간이 흘렀을 때 남편은 이제 결혼하자고 저를 설득시키기 시작했고 저는 왜 결혼 생각이 없는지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오빠, 사실 나는 결혼이 무서워. 내가 막 살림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오빠만 보면 결혼하고 싶기도 하지만 시댁도 챙겨야 하고 그 사이에서 갈등이 생기면 해결할 자신도 없고 이게 단순히 우리 둘이 좋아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미안해. 슬기야, 나도 뭐 특출나게 잘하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자신감이 넘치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 우리의 연애의 끝이 결혼이고 싶어. 나는 우리 둘이 서로에게 확신만 있다면 잘 헤쳐나가면서 그렇게 살 수 있어. 슬기야, 부족한 나지만 믿고 따라와 줄래? 저, 저, 달콤한 말에 속아서 결혼을 덜컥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내심 남편 오 년의 연애 기간 동안 특별한 문제가 없었기에 저희 두 사람은 큰 문제는 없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두 사람이 아니라 시댁 식구들이었죠. 남편에게는 저보다 한 살 미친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정말 철딱서니가 없어도 얼마나 없는지 한심 그 자체였습니다. 신우는 저희보다 일 년 앞서 속도위반으로 결혼을 했는데 모아둔 돈도 하나 없어서 시댁에서 다 지원을 해줬고 아이 육아를 본인이 해야 해서 서방님이 외벌이를 하는데 씀씀이가 어찌나 큰지 늘 명품관을 드나들었고 사치 부리는 건 일 등이었죠. 그렇게 본인의 명품 사고 뭐 사고 한 돈들은 서방님과 시어머니의 카드로 번갈아 가면서 살았고 이런 신우를 육아 스트레스가 무섭다며 감싸주기 바쁜 시모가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삼십 대의 나이에 그것도 애도 키우는 엄마가 어떻게 아직도 본인 엄마에게 손을 벌리는지 이해가 쉽지 않더라고요. 생활이 정말 어려워서 도무지 방법이 없어서 손을 빌린 거면 또 마음이라도 아프겠지만요. 이런 한심한 시누이인 걸 알기에 솔직히 말도 별로 섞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친하게 지내고 싶지도 않았기에 최소한의 대화만 했고 불필요한 대화는 일체 하지 않았습니다. 말투도 진짜 사람 슬슬 약 올리면서 비꼬는 딱 싸우자는 식의 말투라서 늘 시댁에 가면 귀를 닫았어요.
언니, 언니는 생각보다 진짜 소박하게 사는 것 같아. 그치, 엄마? 이 나이 먹도록 명품 가방이 어떻게 저거 딱 하나야? 돈 벌어서 언니는 어디에 써요? 저는 명품에 관심이 없어요. 이것도 선물 받아서 어쩌다 들고 다니는 거지. 굳이 명품을 몇백 몇천 주고 살 바에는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뭐 그렇다고 명품만 사는 아가씨 욕하는 건 아니고 개인의 취향과 사고가 있는 거니까요. <laughs> 언니, 돈 아까워서 못 사는 거 아니고요. 언니 완전 짠순이 같더만. 우리 오빠 돈 아끼는 거 진짜 싫어하니까 언니 좀 조심해요. 그러다 오빠가 진절머리 나면 어째요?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언니, 네일 아트도 안 해요? 여자가 꾸미는 맛에 사는 건데 화장도 연하게 하고 옷도 맨날 수수하게 입고 언니 보면 너무 밋밋하고 심심해 무채색 같아요. 좀 컬러감 있게 화려하게 꾸미고 살아봐요, 언니도. 아, 그래요? 저는 반대로 아가씨 보면 너무 정신없던데 알록달록 형형색색. 저희 나이쯤 되면 본인 스타일에 맞는 분위기가 어울리는 걸 찾아서 그렇게 꾸미게 되지 않나요? 저희가 뭐 이팔 청춘도 아니고 너무 그렇게 화려하면 사람들이 뒤에서 수군거리더라고요. 어? 지금 그 말은 대놓고 나 까는 건가? 언니는 가끔 보면 내가 언니 신우라는 걸 까먹나 봐. 나한테 그러면 좋을 게 없을 텐데. 아, 그리고 오빠한테 천만 원 잘 썼다고 고맙다고 전해줘요, 언니가. 네? 무슨 천만 원이요? 아, 몰랐구나. 오빠가 천만 원 줘서 나 이번 달 카드값 갚은 건데. 듣다 듣다 열이 바짝 올랐지만 꾹 참았고 대체 저 천만 원은 무슨 소린가 싶었습니다. 우선 시댁에서 저녁을 먹고 가야 했기 때문에 남편에게 따져 물을 수가 없어서 꾹 참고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에도 신우의 철없는 소리와 제 속을 긁는 소리는 이어졌고 거기에 시어머니도 동참을 하셨죠. 엄마는 내가 새언니처럼 살았으면 좋겠어? 돈 아끼고 궁상맞게? 슬기는 워낙 애가 돈을 쓸 줄을 모르는 거고 사람은 돈 쓰는 맛에 사는 거지. 너는 너대로 살아. 애초에 엄마가 언제 너 돈 모으라고 한 적 있냐? 사람은 다 환경이 중요한 거야. 넌 이런 환경에서 태어났으니 너대로 살아. 언니, 들었죠? 저는 사치 부리는 게 아니라 내 그릇에 맞게 사는 거예요. 언니처럼 궁상을 떨 필요가 없거든. 야, 너 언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오빠도 솔직히 숨 막히지 않아? 그렇게 쓰지도 못하고 돈 모아서 뭐 할 건데? 죽을 때 싸들고 갈 거야? 둘 다? 아, 그리고 천만 원 고마웠다. 잘 썼어. 다음에도 급하면 말할게. 속이 확 뒤집어져서 먹은 것도 다 체해버려 집에 오자마자 급하게 토해내고 남편이랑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 아가씨한테 천만 원 해줬어?
음, 천만 원 부족하다고 하길래 도와줬어. 우리 결혼했을 때 서로 금전적으로 양가에 보낼 일 있으면 상의하기로 했잖아. 어차피 내 돈인데 뭐. 그리고 좋은 일도 아닌데 뭐 굳이 당신까지 알게 해. 앞으로는 아가씨한테 단돈 십만 원을 보내도 나랑 상의해. 이런 식으로 네 돈 내 돈 하면 우리 집 못 사, 여보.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 그만해. 다음부터는 상의할게. 남편은 자기가 모은 돈에서 준 건데 그게 뭐 어떠냐는 식이고 그게 앞으로도 반복이 될까봐 무서웠던 저는 초정에 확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말은 저렇게 해두긴 했지만 효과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서 답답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제 결혼 생활이 지옥 같아졌고 전 너무 힘들었어요. 하루는 주말에 푹 쉬고 있는데 전화 한 통을 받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언니, 지금 집이죠? 네, 왜요? 지금 언니네 가고 있는데 루아 좀 잠시 봐줘요. 제가 급한 일이 생겨서. 네? 아니, 갑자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저 애도 못 봐요, 아가씨. 아, 어차피 낮잠 잘 시간이니까 그냥 잘만 봐주기만 하면 돼요. 별거 없어요. 아무튼 그렇게 알고 끊어요. 아니요, 아가씨, 루아 봐줄 자신이 없어요. 제가 애를 본 적이 없어서 행여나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해요. 전 안 된다고 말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저희 집에 오고 있으니 본인 애를 봐달라는 신우의 말에 너무 짜증이 나고 어쩜 이렇게 예의가 없을까 싶었습니다. 제가 아이를 혼자 봐본 적도 없고 더군다나 남편도 집에 없었는데 이건 아니지 싶었어요. 그렇게 거부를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시어머니 전화가 오길래 느낌이 쎄했죠. 예, 너는 진짜 애가 왜 이렇게 이기적이니? 하루를 봐달라는 것도 아니고 볼 일이 있어서 애 데리고 갔다가 도저히 안 되겠으니 가까운 너한테 봐달라는 거잖아. 근데 그걸 그렇게 매정하게 안 된다고 하니 애가 참 나쁘다 너. 네 친동생이었어도 안 된다고 했을 거야? 어머님, 제 친동생이었으면 가능했죠. 다치거나 해도 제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데 애를 봐본 적도 없는데 제가 혼자 볼 자신이 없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남편도 없이 혼자 있는데 그러다 루아 다치기라도 하면 그 책임은 제가 고스란히 져야 하는데 아, 저 싫어요. 얘도? 얘가 참 나쁘다 정말. 어머님, 저 집에 없었으면 어쩌려고 그걸 당일날에 그것도 오고 있다는 말하면서 통보를 해요. 애초에 이건 예의가 아니죠. 잠만 말고 봐줘. 다섯 시간이면 된다고 하잖아. 더 토달지 말고 루아 똑바로 봐줘.
욕이란 욕은 다 먹고 황금 같은 주말에 갑자기 아이를 보게 되었고 신우가 가자마자 한 시간을 내내 울기만 하는 아이를 대체 어떻게 해줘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안고 기저귀도 보고 뭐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꺼이꺼이 숨 넘어갈 듯 아이가 울길래 신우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가씨, 루아 진짜 숨 넘어갈 것 같아요. 그냥 와야겠어요. 아, 진짜. 언니, 지금 한 시간 조금 지났는데 이러면 난감하죠, 제가. 아휴, 아무리 애를 안 키워봤다지만 그게 뭐 그렇게 어렵다고 쩔쩔매요? 아가씨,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루아 숨 넘어가겠다고요. 빨리 와요. 아씨, 진짜. 언니, 그냥 좀 달래봐요. 나 못 가니까. 어, 어, 잠시만. 네? 아니, 우선 지금 통화 못하니까 알아서 좀 해요. 네 시간 있다 갈게요. 저렇게 무책임하게 전화를 끊고 나서는 연락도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확히 다섯 시간을 맞춰서 온 아가씨를 본체도 안 하고 그냥 아이를 넘겨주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이가 진짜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얼마나 전전긍긍했는지 몇 시간을 울다가 지쳐서 겨우 잠들었던 아이를 보고 진짜 집에서 찍소리도 못 내고 있었거든요. 이 분노가 치미는 일은 전날 이후로 주말마다 지속되었습니다. 대체 아이 키우는 주부가 왜 주말마다 그렇게 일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고, 아이를 그럼 애 아빠가 보면 되지 왜 자꾸 데리고 나와서 저럴까 싶었어요. 아가씨, 근데 대체 주말마다 어디 가는데 그래요? 서방님은 주말마다 뭐 하는데 얘를 데리고 굳이 우리 집에 왜 두고 어디 가는데요? 아, 있어요. 일이 조금. 그니까 아가씨가 회사를 다닌 것도 아닌데 어떻게 매주 똑같은 시간에 일이 있냐고요. 아이를 저한테 두고 갈 만큼 급한 일이냐고요. 언니, 제가 나중에 설명할게요. 우선 로아 좀 부탁해요. 이건 분명 뭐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캐보긴 해야겠다 싶었어요. 아니, 우선 매주마다 이렇게 애를 봐주는 게 너무 싫어서 주말마다 친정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던 중 시어머니도 전화가 불이 나게 매일같이 시집살이를 시키니 제가 너무 지치더라고요. 정말 결혼하지 말 것을 후회가 점점 들기 시작했어요. 예, 성진이 이맘때면 자주 아프니까 집안 청소 깨끗이 해두고 소독도 좀 해둬라. 걔가 호흡기가 예민하니까 공기청정도 신경 쓰고. 예, 성진이 밥은 제대로 챙겨주는 게냐? 얘가 얼굴살이 홀쭉하게 빠졌던데. 예, 너 루아 좀 제대로 봐줘라. 너한테만 갔다 오면 내가 스트레스 받는지 예민해진다고 하더라.
너 돈 좀 있냐? 네 신우가 지금 돈이 필요하다는데 얼마 해줄 수 있냐? 너무 무례하고 선 넘는 말을 서슴없이 하는 시모에게 질릴 대로 질렸어요. 물론 이런 상황에 스트레스를 받고 풀 사람이 남편밖에 없으니 저도 말을 해봤었죠. 하, 나 정말 너무 힘들어. 아가씨랑 어머니랑 번갈아 가면서 너무하신 거 아니야? 내가 대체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돼? 거봐, 내가 이런 거 싫어서 그렇게 결혼하기 싫다고 한 건데 당신은 뒤에 빠져서 뭐 하는 거야? 아, 정말 그만 좀 해라. 그럼 뭐 어쩌냐? 이미 결혼했고 네가 좀 엄마한테 살갑게 애교 부리고 비유 맞추면 어른이 잘 해주시겠지. 맨날 그렇게 인상 쓰고 가시돋친 사람처럼 구니까 이뻐할래야 이뻐할 수가 없지 않겠냐? 지금 말 다 했어? 내가 잘못이 있다는 거야, 지금? 아, 나도 지쳐. 제발 그만 좀 해라. 듣기 거북해, 나도. 우리 엄마 욕하는 거 내 동생이랑. 그럼 당신 부모랑 동생인데 난 누구한테 말해? 그만하라고 좀. 이래서 내가 집에 들어오기가 싫어. 지긋지긋해. 남편은 어느덧 이런 식으로 말하며 나 몰라라, 알아서 해라, 네가 비율을 맞춰라는 식인데 제가 왜 아양을 떨면서 저런 사람들한테 비율을 맞춰야 하죠? 전 죽어도 싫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우가 서방님이랑 부부싸움을 했다며 짐을 싸들고 아이랑 같이 저희 집에 불쑥 찾아왔고 저는 진짜 머리 끝까지 화가 났지만 이미 얘를 데리고 온 신우를 내쫓을 수가 없어서 작은 방을 내줬습니다. 너무 화가 났지만 내가 참자 싶고 싸우느라 밥도 못 먹고 왔겠지 싶어서 간단히 토스트를 해서 전해주려고 작은 방에 갔는데 우연히 들은 통화 소리에 깜짝 놀라고 말았네요. 알고 보니 신우가 바람을 피고 있었더라고요. 그 주말마다 일이 있다는 건 그 불륜남을 만나러 가는 거였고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아이랑 어디 놀러 간다는 핑계로 말이죠. 그래놓고 아이는 저한테 맡기고 그 짓거리를 하러 다닌 신우를 떠올리니까 진짜 최악 중에 최악이구나. 미쳤다 얘. 정말 이런 생각이 들었네요. 제가 당장 서방님에게 전화해서 말해주고 싶었지만 어설프게 참견했다. 분명 불똥이 저한테 튈 거라는 걸 알기에 우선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죠. 본인이 바람피는 거 저한테 걸린 뒤로 신우는 완전 죽은 듯이 조용히 제 눈치만을 살폈기 때문에 우선 냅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진짜 뒷목 잡고 쓰러질 일이 생겼는데 신우가 결국 바람핀 걸 서방님한테 걸려서 이혼당하고 쫓겨난 것까지는 저도 알고 있었는데 시댁으로 들어갈 거라고 해서 그런가 보다. 이제는 제발 정신 차리고 살기를 바랬었는데 알고 보니 남편이 신용대출 삼천만 원 받아서 모조리 신우에게 줬다는 거예요.
당신, 내가 미리 상의하고 결정하라고 말했었지? 내가 지금 당신 동생 도와줘서 화가 난 게 아니라 삼천만 원이 누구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우리 상황에 지금 대출을 다 끌어다 시누이 도와주면 그게 끝일 것 같아? 어? 신우 앞으로도 평생 당신이 돈 대주면서 그렇게 살게 할 거냐고. 정말 과연 이게 최선이었냐고. 아, 그럼 얘가 얘를 키우면서 오갈 곳도 없는데 어쩌냐, 모른 채? 그게 아니지. 당신이 진짜 오빠라면 살 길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줬어야지. 시댁으로 들어가서 살아도 되는 건데 왜, 왜 당신이 그렇게 무리해서 도와주냐고. 저러고 나와 살면 돈도 안 벌면서 그 생활비 또 누가 지원해 줄 건데. 아, 지가 이제 알아서 한다고 했어. 그 말을 믿어? 당신 동생이니 더 잘할 텐데 믿는 거야 정말? 확실히 말해. 그냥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나랑 상의도 없이 시댁에 지원해 줄 거야? 난 그럼 더 이상은 당신이랑 못 살겠거든? 어떻게 못 살겠다는 말을 그리 쉽게 내뱉어. 쉽게? 전혀 쉽지 않아. 꾹꾹 참고 누르다 나온 말이야. 알겠어? 명심해. 마지막이야. 저렇게 싸웠지만 결국 신우 그리고 시어머니까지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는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빚없이 오로지 우리 힘으로 한 결혼이었지만 결혼은 시댁을 도와주는 이유로 자꾸만 하루가 다르게 빚은 쌓여만 갔고 남편과 저는 연애할 때의 그런 모습은 찾을 수조차 없이 매일같이 싸우기 바빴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도 남편도 둘 다 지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이혼은 안 된다는 남편과 실랑이를 하느라 진이 참 많이 빠졌어요. 내가 당신 원하는 대로, 아니 우리 부부니까 상의하고 신중하게 결정할게. 내가 잘못했어 여보, 진짜. 아 진짜 제발 그만하자. 매일 이런 식의 대화가 이어졌고 그 와중에도 눈치가 없는 시어머니는 연락이 와서 돈 좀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무슨 시댁이 돈 필요할 때마다 줘야 하는 은행도 아니고 저한테 돈을 맡겨둔 것도 아니면서 어쩜 저렇게들 뻔뻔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결국 다 남편이 빚져서 시댁을 도운 거고 전 땡전 한 푼 안 보태줬는데 정말 잘했지 싶습니다. 저도 참을 거 다 참아가며 힘들게 벌고 모은 돈인데 저런 사람들에게 보태줬다면 받지도 못하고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 이혼을 한 해 만에 하고 있는데 저희 엄마한테 연락이 왔어요. 슬기야, 네 시모 진짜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내가 어이가 없어서 정말. 어? 엄마, 왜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아니, 갑자기 전화가 와서 만나자는 거야. 엄마네 근처라고. 그래서 카페에서 만났어. 차 한잔 하면서 안부 인사를 하고 있었는데 글쎄 돈 좀 빌려달라는 거야. 네 신우가 뭐에 투자를 했는데 완전 말아먹었대. 그래서 내가 나도 갖고 있는 게 없다고 다 묶여있어서 당장 줄 수가 없다고 말했지. 그랬더니 슬기 네가 누구 닮았나 했더니 이제 보니 딱 나를 닮았다면서 어쩜 그렇게 모녀가 쌍으로 쪼잔하냐고. 돈 있다고 유세 떤다고 욕을 한 바가지를 먹었어. 나 참 황당해서 정말. 뭐라고? 아, 진짜 미쳤나 보다. 엄마, 우선 내가 미안하고 진정해. 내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절대 도와주지 마. 엄마한테까지 찾아가서 욕을 퍼붓고 왔다는 시모 행동에 정말 눈이 뒤집혔고 더 이상 민기적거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전날 이 악물고 싹 다 뒤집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저랑 엄마한테 돈을 꿔달라고 협박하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주고 욕설하고 위협적인 행위를 하는 시모 행동이 법적으로 걸릴 수 있는 게 없나 싶어서 변호사와 상담을 했더니 있더라고요. 변호사와 상담을 하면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다 낱낱이 말씀을 드렸고 시댁을 법적으로 고소할 수 있는 건 싹 다 해버렸습니다. 남편이랑 이혼도 역시 진행을 해버렸고 그 길로 후련한 마음을 잡고 시댁에 갔어요. 마침 아가씨도 있길래 아, 진짜 안 볼 사람들이고 그간 당한 수모와 스트레스를 한 번에 풀었습니다. 아가씨, 정신 좀 차려. 그 나이 먹고 얘까지 딸린 엄마라는 사람이 십 원 한 푼 벌지도 못하면서 뭘 그렇게 눈만 높아가지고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야? 언제까지 네가 못 버는 돈을 왜 자꾸 나한테 달래, 어? 생각이 없으면 눈치라도 있던가. 쓸데없이 당당해서는. 그리고 어머님, 모녀가 쌍으로 기생하는 게 취미세요? 저희 엄마한테 찾아가서 욕을 한 바가지 하고 오셨던데 저는 뭐 못할 줄 아세요? 사람이 사람 같아야 사람 대접 받는 건데 솔직히 그쪽? 제가 상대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아세요? 아가씨를 욕할 게 아니거든. 사실 어머님이 이러니 보고 배운 게 딱 그 정도 수준 아니겠어요? 둘 다 알아서들 하세요. 내가 무슨 은행도 아니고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요. 둘 다. 너 미쳤어? 내가 지금 누군지 알고 이러냐? 이게 어디서 버르장머리 없이 감히 네가 아주 돌아도 단단히 돌았구나. 말씀드렸잖아요, 어머님. 사람 같아야 사람 대우를 해주지 않겠어요? 아참, 저 성진 씨랑 이혼해요. 골빈 아가씨 도와주느라 빚 진짜 사금융권까지 끌어다 썼던데 가족끼리 돈독하게 모여서 잘 갚아나가시길 바래요. 저는 똥물 튈까봐 발 빼려고요. 새언니, 진짜 미쳤어? 지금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했어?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야, 나 귓구멍 안 막혔거든? 툭하면 이게 반말하고 싸가지 없게. 내가 네 아래야?
이봐, 정말 개념이 없으니까 뭐가 뭔지도 모르는 거 봐. 이래서 내가 너랑 말을 안 섞는 거야, 한심한 거사. 정신 차리고 살아라. 저 이쁜 로아가 불쌍하지도 않아? 로아가 딱 너처럼 크면 어쩌려고 그러니 너는? 신우랑 시모랑 아주 한판 제대로 붙고 나오는 길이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었죠. 신우가 확실히 투자권이 있다고 해서 남편이 사금융까지 끌어다 그냥 모을 수 있는 돈을 다 대출로 땡겨서 신우에게 줬고 그걸 다 말아먹어서 빚뿐 아니라 마이너스가 된 상황이었거든요. 거기에 시모가 한 번 더 해보면 되지 않겠냐며 본인 앞으로 대출을 다 끌었고 결국 그냥 초토화가 된 상황인 거죠. 지금 이혼한 지가 반년 정도 되고 저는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적응을 하고 안정적인 제 삶으로 돌아왔는데 저쪽 소식은 간간히 들립니다. 그냥 완전히 망해서 남편 급여까지 압류되고 개인회생과 파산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진절머리 나던 결혼 생활을 마치고 돌아보니 어쩌면 제 인생이 후회와 미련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결혼을 한 번쯤 해보라는 신의 뜻이었나 싶습니다. 전 제가 더 성공해서 저와 제 가족들을 위해서 살아가고 싶어요. 꼭 결혼만이 인생의 정답은 아니니까요. 제 색깔을 찾아서 저는 저대로 그렇게 멋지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최악의 시댁과 남편에게서 탈출한 제 앞으로의 행보를 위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